안녕하세요. 골프 레시피2 임진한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홍재경입니다.
네.
자, 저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골린이들을 위한 특급 레슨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맞아요.
지난번에 저희가 아주 중요한 내용이 참 많았어요.
그렇죠. 자, 이제 일주일 동안 이제 처음 골프채 잡는 분이 그 지난 시간에 했던 걸 연습하고 계셨거든요.
네.
자, 이제 그렇게 치면 이제 거리가 안 나고 공을 채를 다루는 건 연습이 됐잖아요. 이제 몸 쓰는 걸 배우셔야 돼요.
네, 여러분 숙제 다 해오셨죠?
예, 예.
<laughs>
자, 해보셨죠, 정말로?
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드레스를 이렇게 처음에 제가 이렇게 두라 그랬죠.
네.
체중을 왼발에 두고 오른발은 살짝 이렇게 뒤를 걸쳐놔라. 자, 이렇게 놓고 L2L만 만들고 치고 난 뒤에 샤프트가 어깨에 닿고 손은 이렇게 놓으라 그랬어요. 낚싯대 이렇게 메고 이렇게 가듯이.
네.
자, 요렇게 팔로만 했는데 이제 뭘 하시냐면 몸을 쓰셔야 돼요. 자, 몸을 쓰는데 어떤 연습을 하시냐면 이제 저렇게 어드레스를 똑바로 놓으세요. 이제 한 뭐 60대 40이나 50대 50도 괜찮아요. 이렇게 놓고 스탠스를 좀 좁힙니다. 자, 이제 움직일 때, 자, 그동안 그립을 이렇게 잡고 채 끝으로만 들었잖아요. 자, 이제는 이쪽 왼쪽 어깨, 등 쪽 이쪽 근육으로 회전을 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놓고 그립 이렇게 똑같이 잡으세요.
오.
회전을 하면서 이렇게 올립니다. 그 몸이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고 중심을 놓고 이 오른쪽 어깨도 같이 이렇게 돌려보세요. 처음에는 이 골프를 치시는 분은 몸에 힘이 굉장히 많이 가서 잘 안 돌거든요.
네.
그래서 오른쪽도 서주세요. 왜 그러냐면 골프를 오랫동안 치신 분들은 오른쪽을 이렇게 빼는 게 아니고 왼쪽 어깨만 돌리는데, 골린이들은 몸이 굉장히 힘이 많이 가고 딱딱하니까 오른쪽도 같이 틀어주는 거예요. 오른쪽 왼쪽 어깨가 같이 틀어줍니다. 이렇게.
아.
자, 이렇게 틀어주면 이 왼쪽 어깨가 공의 위치까지 이렇게 오게 돼요. 자, 이렇게 오게 되면 똑같습니다. 이렇게 오게 되면 이제 백스윙 이렇게 어깨가 왔죠. 그 다음에 어깨가 돌게 되면 힙이 어떻게 되죠? 어깨가 90도 오면 힙은 45도까지 돌게 돼 있어요.
네, 자연스럽게 따라오네요.
그렇죠. 돌게 되죠. 몸이 붙어 있으니까.
네.
그죠? 이렇게 되죠. 그러면 스타트가 어떻게 되냐면 팔로 치는 게 아니고 요 왼쪽 포켓 있죠.
네.
요 왼쪽 포켓을 탑에서 이렇게 돌려줍니다.
아, 이 주머니가 이렇게 당겨지는 느낌인 거예요.
그렇죠. 요렇게 돌아오게. 자, 요렇게 가볍게 들었다가 요렇게 싹 돌아와서 요렇게 치게. 이제 처음에 세게 치면 공이 안 맞아요. 그러니까 골프를 배우실 때 항상 잘 치는 분도 그렇고 공이 골린이도 분도 그렇고 처음에 스윙을 만들 때는 세게 치는 게 아니에요. 그냥 폼만 만드는 거예요. 요렇게 그립을 요렇게 똑같이 요렇게 잡으세요. 요렇게 잡지 마세요. 요렇게 잡으시고 이 왼쪽하고 오른쪽 어깨가 제자리에서 썩 돌아갑니다. 그랬다가 힙이 썩, 그 힙을 썩 돌리세요. 돌면서 마찬가지로 여기에 탁 걸치는 연습하는 거예요. 요렇게 한 30개 정도 이렇게 요 연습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어깨 돌았다가 힙이 돌고 요렇게 놓는 연습.
오. 네.
자, 요렇게 되면 이제 몸을 쓰는 연습이 돼요.
이게 만약에 힘이 안 빠지신 분들은 이 툭 걸치는 것도 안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채를 항상 치고 나서 여기서 이렇게 놓치고 있으면 여기서부터 나아야 여기가 나아져요.
네. 아.
여기서 놓으면 이렇게 잡고 있어요.
아.
그래서 이렇게 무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무용을 해준다. 내가 채를 이렇게 들었다가 이렇게 무용을 해주는데 공이 탁탁 맞게 한 30개 정도 이렇게, 아, 내가 이렇게 치는데 조금 부드럽게 공을 잘 맞추네 하면 이제 그때부터 조금 스피드를 늘려주는 거예요. 내가 그동안 자동차를 이야기하면 10km 갔던 거를 20km로 이렇게
오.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딱딱 몸이 도는 거예요. 그래서 골프는 몸이 돌아줘야 회전이 되어야만 채가 빠져나갑니다. 그러니까 이 채가 이리로 나가려 그러면 몸을 잡아두면 채가 절대 못 나가요. 몸이 돌아줘야 채가 나가거든요. 그래서 백스윙 할 때는 오른쪽 왼쪽 어깨를 돌리고, 다운스윙 시작은 힙 이쪽 왼쪽 포켓을 돌려주는 거예요.
왼쪽 포켓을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예, 그냥 제자리에서 썩 도는데 채가 이렇게 가만 따라 나가게. 근데 이제 요렇게 이론은 어우, 내가 정말 알겠는데 몸이 말을 잘 안 듣네요.
네.
몸이 말을 잘 안 들어요.
그렇죠. 왜냐면 시작할 때는 잘 어렵잖아요, 그게.
그렇죠. 몸이 말을 안 듣는 이유는 힘이 가서 그래요. 힘이 가서 몸이 말을 안 듣거든요. 힘을 다 놓치세요. 제가 이 그립 놓치라 하잖아요. 이렇게.
네.
예? 그립 놔라 하잖아요. 이렇게 들었다가 힙이 돌 때 이 다리를 딱 이렇게 떨어지면, 떨어뜨려주면 체중이 여기 안 와요. 이 다리를 안 떨어뜨리니까 체중이 여기 오거든요.
네.
그래서 제일 골프에서 배우시는 분이 나쁜 게 이 자세가 제일 나빠요.
아, 체중이 뒤에 남아있는 거죠.
그렇죠. 이 오른발에 오는 게.
아.
그래서 왼발에 딱 항상 요렇게 이 한 다리를 요렇게 처음에 우리가 일주일 동안 연습할 때 이 다리를 들고 연습했잖아요.
네.
그럼 치고 나서 이 놓으면 체중이 이 왼발에 이렇게 얹혀 있는 게 느낌이 있거든요. 그 느낌을 똑같이 가지게.
아, 그대로.
그래서 예, 딱딱 치는데 절대 여러분 골프가 빨리 늘라 그러면 절대 힘을 주고 빨리 치면 골프 안 늘어요.
네.
자, 요렇게 이제 왜 그러냐면 우리가 빨리 쳐서 골프는 드라이버만 치고 아이언 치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자, 요렇게 이제 스윙은 요렇게 연습합니다. 하고 이제 필드를 가려면 뭘 해야죠? 어프로치를 해야죠.
어프로치 할 줄 알아야죠.
어프로치 할 줄 알아야죠. 어프로치를 하는데 이제 어프로치도 배웁니다. 오늘 이제 어프로치도 배우는 거예요.
네. 아, 지금 골린이 분들 굉장히 좋아하시겠네요.
예.
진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렇죠. 이제 어프로치를 나가는 거예요.
네네. <laughs> 네네.
자, 어프로치에서 볼의 위치는 골린이 분들은 공을 띄우려고 이쪽 발에 많이 오거든요.
네.
그 공을 이 오른발 안쪽 부분에 놓으세요. 요렇게. 요렇게.
오른발의 안쪽이요.
예, 요렇게. 이 발에. 그래서 왜 그러냐면 이 채가 골린이 분들은 공을 띄우려고 이래 치는 분이 많아요. 그래서 탑핑볼이 많이 나거든요.
네.
그래서 오른발에 두면, 오른발에 이렇게 두면 머리가 여기 앞에 있잖아요.
네.
머리가 앞에 있으니까 백스윙이 자연히 높아져요. 그래서 이렇게 끄는 게 아니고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이 다리도 이렇게 놓고 이제 이렇게 내리는 연습하는 거예요. 다 내려놓는 거예요. 이게 힘을 쓰는 게 아니고 이렇게 힘으로 팍 치게 되면 골프 빨리 안 늘어요. 뒷땅이 맞든 뭐가 맞든 내려놓는, 다 이렇게 내려놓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채를 내려놓는.
예, 요렇게 탁 들었다 이렇게 탁 내려놓으면 이걸 퍼 올리면 절대 안 돼요. 공을 띄우려고 이 채를 손목을 요렇게 쓰면 절대 안 돼요. 요렇게 놔았으면 그냥 요대로 맞는 거예요. 요렇게 맞게. 요렇게 내리는 연습하는 거예요. 요렇게.
프로님, 이때 그러면 궁금한 게 골린이 분들이 체중 이동도 저희가 배운 대로 그대로 이렇게 옮겨가야 되나요?
요렇게. 예. 근데 어프로치는 체중 이동을 하지 마시고 처음에 하면 미스 많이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왼발에 그냥 두는 거예요.
네. 아, 왼발에.
예, 왼발에 그냥 두고 요렇게 두고 이 볼 위치가 여기 있으면 왼발에 체중이 와 있거든요. 그래서 어드레스를 요렇게 딱 하면 볼, 이 헤드보다 손이 앞으로 나가 있거든요.
네.
여기 핸드 퍼스트라는데 요렇게 되면 요대로 들었다가 그냥 요대로 내리면 돼요. 요렇게. 자, 여기 공을 힘을 쓰지 않고 딱딱 이렇게 맞는 연습만 해요. 자, 그 다음에 여기를 정확히 여기에 딱딱 맞잖아요.
네.
그게 우선이에요. 어프로치는 거리감보다.
사실 진짜 임팩이 정확해야.
예, 여기에 딱딱 맞으면 이제 이렇게 생각하세요.
네.
내가 이제 골린이들은 처음 필드 나가면 모르잖아요. 자, 내 핸드 퍼스트에서 그냥 들었다 그대로 이렇게 맞춘 내려놓는 연습하면 돼요. 이렇게. 요렇게 했다가 이렇게 내려놓으면. 그럼 공이 빵빵 떠요.
네.
그래서 요 연습을 하게 되면 이제 어프로치도 연습이 되는 거거든요.
아, 이게 내려놓는다는 의미가 딱 정확한 것 같아요. 채가 그냥 내려놓는 거.
내려놓으면 되는데 칠라 해서 그래요.
네, 이게 또 골린이 분들한테는 저희가 떨어뜨리라고 하면 또 마치 또 떨어뜨리다가 이렇게 컨택이 세질 수도 있으니까요.
네. 그렇죠. 예, 예. 그 떨어뜨리는 기술까지는 못 가고 그냥 이렇게 어드레스 이렇게 나왔으면 그냥 여기 내려놓는다.
그러니까요. 내려놓는다는 말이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여기 내려놓는다. 이렇게 내려놓는다.
네.
사실 여성분들이 뭐 한 보기 플레이 치시는 분도 샷은 좋은데 어프로치 안 되는 분이 있거든요. 이 방법 써도 괜찮아요.
오, 그냥
내려놓으면 돼요.
찍을 필요도 없어요. 그냥 내려놓으면 돼요.
네. 내려놓자.
내려놓는 연습만 딱딱 하면 이제 어프로치 연습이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뭐냐, 필드가 퍼트 돼야 돼요. 퍼트.
퍼터 안 배우고 그냥 라운드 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아, 그러죠. 이제 골린이 분들은 퍼트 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퍼트를 할 때 이제 뭐냐면 우리가 자, 제가 볼을 갖고 재경 씨한테 이어서 재경 씨하고 볼을 던져줘요. 던질게요. 이렇게 탁, 탁탁 가잖아요.
네. 네.
이렇게 가잖아요.
네.
그래서 필드 처음에 가면 이렇게 이제 처음에 어드레스도 막 어설퍼요. 그 퍼트 같은 거는 처음에 체중을 그냥 50대 50 두세요.
아.
예, 50대 50 두고 퍼트를 딱 이래 잡으면 퍼트를 세게 잡잖아요. 이렇게 잡으면 역시 이게 또 거리감이 안 나와요. 시계추 모양대로 흔들리는 모양들이 채를 이렇게 들어요. 땅에서. 이렇게 들면 이렇게 흔들면 힘 하나 안 주고 이렇게 흔들어지거든요.
퍼터도 역시 그 헤드 무게를 느껴야 되는 거네요.
무조건이죠. 퍼트 같은 거는 이렇게 여기서 공을 치면 내가 여기서 요만큼인데 2m인데 내가 2m를 요만큼, 2m는 요만큼 들어야지 이러는 사람 못 하는 거예요.
네.
내가 이 크기가 2m를 이렇게 드는 사람도 있고 2m를 요만큼 드는 사람도 있어요. 그 자기 감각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여기를 보고 내가 보내야 될 때를 보고 이렇게 거리를 이렇게 채를 보내주면 누구나 다 자기가 갖고 있는 감각을 살릴 수가 있는데 여기를 잠깐 1초 봤다가 여기 보잖아요.
또
여기 보고 여기만 공만 뚫어지게 보니까 요 거리를 잊어버리는 거예요.
기억이 안 나.
이 완전 그 퍼트는 거리 감각은 눈에서 보는, 내가 보는 데서 나오거든요. 내가 아, 저만큼 재경 씨가 여기 있으니까 재경 씨를 봐야 내가 공을 던지지. 재경 2m니까 내가 여기 보고 재경 씨를 던지면 안 맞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완전히 반대로 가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요렇게 가면 골린이 골퍼들이 빨리 필드 가서 적응을 할 수가 있다.
네.
네.
또 골린이 탈출하시고 나중에는 또 저희와 또 고급 레슨을 함께 하시면 좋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또 골프의 세계는 다양하고 배울 게 무궁무진하니까요.
예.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프로님, 저희가 Back to the Basic 기본기를 하나씩 훑고 있는데요.
네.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요즘 많은 분들이 집에서 그렇게 시간을 많이 보내세요.
맞습니다.
집에서 영화도 보고 연습도 하고 싶어 하시는데 저희 다음 시간에는 한번 집에서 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좀 알려드릴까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뭐 댁에서나 사무실에서 할 수 있는 방법 또는 뭐 연습장에 나와서 조금 더 내가 거리를 늘릴 수 있는 방법 뭐 이런 거 있거든요.
네. 네. 네, 좋습니다.
그래서 그냥 공을 치지 않으면서 훈련할 수 있는 방법, 그거를 한번 배워보자.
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거.
맞습니다.
예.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골프 레시피 시즌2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예. 만나요.